전자레인지로 쑥버무리 만들어 볼까요? 가족 모두 좋아해서 자주 해먹어요. 쑥은 억센 줄기는 잘라내주고 썩은 잎은 골라서 빼주세요. 봄에만 먹을 수 있어서 욕심내서 자주 해먹게 돼요. 쑥에는 흙이 많아서 세 번 이상 씻어주세요. 잘 씻은 쑥은 물기만 털고 볼에 담아 현미가루 크게 다섯 스푼, 소금 삼분의 일 스푼 넣고 물 두 스푼 넣고 섞어주세요. 단 거 좋아하시면 설탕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저는 소금만 넣고 나중에 꿀 뿌려 먹으면 더 맛있더라고요. 너무 질면 가루 한 스푼 추가해주시고 가루가 안 달라붙으면 물 한 스푼 추가해주세요. 저는 쫀득한 쑥버무리를 좋아해서 쌀가루를 최소한으로 넣었는데 부드러운 게 좋으시면 가루와 물 양을 두 배로 넣어주세요. 재료들을 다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전자레인지용 찜기에 물을 넣고 쑥을 올려주세요. 전자레인지에 넣고 삼 분 돌려주고 뒤집어서 한번 섞어주세요. 저는 욕심내서 너무 많이 넣었더니 서로 엉켜버렸어요. 반만 넣어서 돌려주세요. 전자레인지에 다시 이 분 돌려주세요. 쫀득한 쑥버무리 완성되었어요. 마지막에 꿀 뿌려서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